저는 실제 경험자 아닙니까? 저는 처음에 첫인상을 깨기 위해 노력을 했던 사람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좀 파마가 잘못돼가지고 <laughs> 아줌마 파마가 된 상태에서 처음 만났었거든요.
어, 아줌마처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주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엔티피는 이런 사람을 좋아한다. 상대가 어떻게 해도 잘 넘어가지 않는다. 그런 주제 많이 했잖아요. 그래도 이거를 파괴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엔티피의 마음을 좀 살 수 있는 꼬시는 법.
음, 그럼요. 음, ENTP 여성 꼬시는 법
아, 근데 꼬시는 법이 있긴 있습니까?
있긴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공감 가는 포인트를 다섯 개 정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로운 분위기 조성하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네, 완전 맞죠. 제가 이거를 왜 진짜 공감이 갔냐면은 갇혀있고 어색한 분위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 좀 힘들어해요, 엄청. 은근 제가 낯을 좀 가려요. 이엔에프피 친구들 보면은 되게 낯 안 가리고 좀 어떤 상황에서 대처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친구들에 비해서 불편한 분위기를 좀 못 버티는 스타일이에요. 좀 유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마음을 좀 더 크게 오픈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만약에 둘의 관계가 안 풀어지는 분위기다 하면은 주변 환경이 어떤지를 좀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엄청 갇혀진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것과 이엔티피 분이 좋아하는 즉석 떡볶이집이 있어요. 그럴 때 레스토랑보다 떡볶이집에서 더 마음을 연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내가 편해야지 마음을 열잖아요. 이엔티피 분이 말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좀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상황적인 분위기나 어떤 공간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사람도 그래야 되는 거죠. 격식 차려야 될 것 같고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이 더 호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는데 안 맞아. 신기하죠?
<laughs> 왜 안 맞아요?
<laughs> 사실 말하는 사람이 주체가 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편하면은 그 상대가 어떻든 저는 말을 잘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편한 사람이건 안 편한 사람이건 제가 편해야지 말을 잘한다는 거죠. 어려운 사람이든 편한 사람이든 환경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너무 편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분위기나 환경이 조금 자유롭지 못하면은 대화가 어렵다. 이런 게 좀 있어요.
그 이런 것도 있겠네요.
음.
예를 들어서 데이트하기로 했을 때 너무 빡빡하게 막 scheduling을 짜놔서 한 시에 지금 예약을 해놨으니까 무조건 여기 갔다가 또 그 다음에 여길 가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아, 그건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파워 J이신 분들은 계획을 빠바박 세우잖아요. 상대를 위해서 세우는 경우가 많잖아요. 오히려 제가 생각했을 때 엔티분들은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뭐 할지 고민에 대한 스트레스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다음에 뭐 하지? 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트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카페 어디 갈까? 라고 얘기하면서 그 걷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딱히 불만 없어요. 다른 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음 코스를 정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좀 더 오픈해서 대화를 할 수 있다. 오히려 저랑 연애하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못 느끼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계획을 취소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맞아요. 짜여진 스케줄보다 자유로운 흐름을 좀 더 만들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 새로운 경험 제안하기.
제안서를 제출해야 되나요?
그건 아니지만 뭐 해볼까 해볼까 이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거든. 뭐 해볼까 한다고 해서 상대가 호감이고 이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관심을 끌 수 있다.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내가 뭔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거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얘기를 했을 때 혹하고 한 발짝 다가가는 그런 게 있어요.
혹하게. 역으로 이엔티피가 먼저 그런 새로운 제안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만약에 그렇게 이엔티피가 먼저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해보자 제안을 했을 때 상대방이 그건 좀 아니지 않냐, 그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런 반응을 하면 어때요?
응. 어. 응. 왜 내가 제안했는데 왜 싫다고 그러지? 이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상대가 싫다는 이유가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분명하면은 저는 그래? 그러면 하지 마. <laughs> 거절당하는 거를 두려워하는 편이 아니에요. 아, 그래 뭐 싫을 수 있지. 약간 이런 성격이라서 상대도 나한테 제안하고 나도 상대한테 제안하는 거에 대해서 서로 꺼리낌 없는 게 좋아요. 대화를 하실 때 흥미를 끌어낼 수 있는 포인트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과 함께하면 새로운 경험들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의견을 내는 것도 편하게 낼 수 있고 상대방도 나한테 편하게 의견을 내줬으면 좋겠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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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마디로 그냥 이 사람이랑 있으면은 재밌겠다. 어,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자신감을 보여주기. 이거를 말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던 게 자신감 있는 사람 당연히 좋아하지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좀 저는 이게 커요. 본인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되게 호감이 많이 떨어져요. 오히려 자신을 너무 겸손하게 낮추고 아, 제가 좀 그거를 못해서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는데 이성적 매력이 되게 떨어져요.
근데 또 이상형 이런 거에서 얘기했듯이 쑥스러움 타고 부끄러워 이런 모습에도 조금 호감을 느낀다고 하셨는데 그거랑 자신감이랑은 좀 다른 영역이신 거죠?
음, 음. 음. 어, 어, 맞아요. 완전 다른 거죠. 음, 그런 쑥스럽고 내성적인 모습은 상관없어요. 제가 말한 자신감은 막 남들 앞에서 나서는 이런 외적인 외향성이 아니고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과 자신감이 높은 사람.
음.
왜냐면 자격지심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본인을 너무 낮추면서 다가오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게 어떤 포인트인지 저는 알겠는 게, 저희가 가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꼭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로 내가 부족해서 그렇지 뭐, 난 이거밖에 안 되는 남자야, 그럼 어떡하라고, 지금 내 상황이 이런데 나는 어차피 잘 될 수가 없어, 이런 장면을 보면은 이, 이 반응이거든요.
응, 응. 어. 너무 찌질해. 찌질하지 않아요?
네, 이런 반응이거든요.
어. 차라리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게 낫지? 그래, 뭐 내 인생이 이렇지, 내가 이래서 이렇지, 이런 말들을 되게 싫어해가지고.
스스로를 좀 비하하는 자기 인생을, 그런 거에 대해서 매력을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자신감 플러스 약간 자존감 높은 사람이 좋다. 대신 허세는 안 돼요.
제가 이제 좀 꼬셨을 때 그 당시를 좀 회상을 해보자면은, 저도 사실 진짜 부끄러움 많고 낯도 많이 가리고 내성적인데 한번 좀 세게 용기를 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부끄럼쟁이시잖아요. 응, 맞아요. 나는 너를 좋아한다는 거를 되게 자신감 있게 어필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귀는 빨개져 있는 거죠. 그건 이제 별개인 거죠. <laughs> 자신감이.
그러니까 오히려 매력이 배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쑥스러워하고 부끄러워하는 걸 아는데 이만큼의 자신감과 용기를 낸 거에 대해서 오히려 호감도가 진짜 여기까지 치솟아 올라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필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봤을 때 약간 채용 면접 같은 느낌이에요.
음. <laughs>
면접장에서 떨리지만 음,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면접관을 편안하게 자유로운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새로운 경험과 비전을 제시하면서 이 회사를 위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얼마나 좋습니까?
네 번째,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기. 긍정이 인생의 모토 중에 하나예요. 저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사람하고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 부정적인 분들이 좀 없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의 인간관계를 아시니까.
저는 딱 한 가지 포인트는 확실하게 압니다. 부정적인 사람을 인지하는 레이더가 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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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말 몇 마디 나눠보고 부정적인 면모가 있어 라는 이 감지하는 그 레이더가 있더라고요.
어. 본인이 생각하는 삶의 태도가 부정적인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를 되게 레이더가 발동해가지고 아, 왜 컵에 물이 반밖에 안 남았지? 이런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실제로 지금 뭐 썸 단계든 또 친구 단계든 부정적인 면모가 보여질 수 있는 예시 상황이 있나요?
음. 디너를 예약했는데 어, 예약 날짜가 내일이시네요. 오늘은 아니세요. 이러면은 저녁 약속이 완전 망가진 거잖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 망가진 거에 대해서 크게 불쾌감이 없거든요. 딴 거 하면 되지. 좀 이런 스타일인데 상대가 계속 비관적으로 그 얘기를 한다던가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안 좋게 된 이유에 대해서 분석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스트레스 받는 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지나간 건 좀 부정적인 건 털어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새로운 디너를 먹는데 거기 예약돼서 거기 갔으면 이렇게 좋은 거 못 먹을 뻔했잖아? 이런 걸 훨씬 좋아해요. 마인드나 태도를 조금 그런 식으로 한번 변경해 보시면은 아, 이 사람 되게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이네. 이 사람이 있으면은 우울해질 일은 없겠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최악의 경우에는 그 예약 실패한 레스토랑에 가서 따지는 거죠.
아!
입장시켜 주라고요!
그건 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사장 나오라 그래!
탈락! <laughs> 마지막 다섯 번째, 외모에 신경 쓰기.
<laughs>
저는 이게 솔직히 기본 중에 기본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첫인상이 좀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진득하니 사람을 보면서 판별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모에 신경 쓰라는 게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깔끔하고 본인의 스타일이 조금 확고한 사람? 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를 조금 가꿀 줄 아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진짜 누구나 중요한 거긴 하잖아요.
저는 실제 경험자 아닙니까? 저는 처음에 첫인상을 깨기 위해 노력을 했던 사람이고 그때 좀 파마가 잘못돼가지고 <laughs> 아줌마 파마가 된 상태에서 처음 만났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줌마처럼. 어. 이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호감도가 올라간 케이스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음.
저를 채용해 주셔서.
면접을 통과했습니다. 어. 제 기준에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들이었거든요. 다른 엔티분들은 어떻게 하면 엔팁을 꼬실 수 있을지 의견을 한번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정말 기본에 충실한 내용들이에요.
어, 완전 기본이죠.
정말 그만큼 기본이 중요하다. 엔팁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괜히 애꿎은 노력을 하기보다 내가 지금 기본은 잘 지키고 있는지, 이성적인 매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를 먼저 체크하는 게.
그러니까 맞아요. 음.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요. 안녕!
안녕.